이거 맞히면 진짜 핵인싸 인정. 숨겨진 뇌생미 발산할 기회. 화면 두 번 터치해주세요. 자, 그럼 상식 퀴즈 시작해볼까요? 1번 거울에 비치면 숫자가 바뀌는 유일한 숫자는 뭘까요?
정답은 바로 8.
2번 물에 젖어도 절대 젖지 않는 것은 뭘까요?
정답은 그림자.
3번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아마존.
4번 우리 몸에서 잠들지 않는 유일한 기관은 쉬지 않고 일하는 너란 녀석.
정답은 심장.
5번 태양계 행성 중 가장 큰 행성은 뭘까요?
정답은 목성.
6번 발이 두 개인데 혼자서는 설 수 없는 곳은?
정답은 바지.
7번 먹으면 먹을수록 더 배고파지는 것은 뭘까요?
정답은 바로 시계.
8번 지구에서 가장 많은 공기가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발명가의 연구실.
9번 우리나라 돈 중에 인물이 둘 있는 지폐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1,000원.
10번 비슷한 게 여러 개 있어도 한 개라고만 부르는 것은? 이건 좀 생각해야 할걸?
정답은 짝. 신발 한 짝, 양말 한 짝.
11번 자기가 먹은 것을 다시 토해내야 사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은행.
12번 아침에 네 발, 낮에는 두 발, 밤에는 세 발로 걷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인간.
13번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는?
정답은 열바다.
14번 노래를 못하는 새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휘파람새.
15번 콜라병의 허리가 잘록한 이유는 뭘까요? 의외의 사실.
정답은 손으로 잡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원래 디자인은 단순 원통형이었대요.
16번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나일강.
17번 한국의 국보 1호는 무엇일까요? 이건 기본 중의 기본.
정답은 숭례문, 남대문이라고도 부르죠.
18번 태양계 행성 중 가장 큰 행성은 뭘까요?
정답은 목성.
19번 물에 젖으면 젖을수록 더 잘 마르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수건.
20번 항상 당신 앞에 있지만 절대로 볼 수 없는 것은 뭘까요?
정답은 미래.
다 맞췄다면 당신은 찐 뇌생남녀. 다음 퀴즈도 기대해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